둘러싸고 있는 거대한 장벽 사진은 소통이 사라진 현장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위대와 충돌한 상황도 신문마다 카메라 앵글이 달랐습니다. 경찰에 제압돼 끌려가는 활동가와 웃통을 벗은 채 울부짖는 한 신부의 모습은 이들의 싸움이 얼마나 힘겨운지를 웅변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조선일보와 중앙, 동아일보는 시위대의 폭력성을 부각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공사장 울타리를 발길질하거나 이를 부수고 진입하는 시위대의 모습은 평화를 염원한다는 이들의 이중성을 지적하는 듯합니다. 제주 해안에서 포획된 것으로 알려진 돌고래 한 마리도 신문사에 따라 다르게 활용됐습니다. 한겨레와 경향신문은 과천 돌고래 제돌이를 구럼비 앞바다로 돌려보내겠다는 서울시 입장을 전달하면서 그곳이 보호돼야 할 바다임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중앙일보는 제돌이의 방사에 드는 비용 8억 원을 강조했고, 조선일보는 제돌이를 박원순 시장의 정치적 도구로 이용됐다고 해석했습니다. 이처럼 제각각의 보도 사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 보수 또는 진보 등 서로 다른 가치관을 전면으로 내세우는 신문의 특성이 그대로 반영됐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만약에 강정마을에 조선일보 기자가 갈 때와 한겨레 신문사 기자가 갈 때는 내가 오늘 어떤 그림을 찍어야지 라는 걸 먼저 어느 정도 프레임을 가지고 나간다는 것이고, 그것들을 집중적으로 찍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그 리얼리티를 100% 다 보여줄 수 있는 재현의 도구는 없다는 겁니다.
네, 독자 또는 시청자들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 특정한 이미지를 활용해 작성되는 기사가 많습니다. 하지만 찬반이 명확해 갈등의 골이 깊어질 수 있는 문제를 대할 때 이러한 이미지들이 편향되게 활용된다면 상대방과의 소통이 아니라 서로를 공격하는 도구로 전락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갈등 조정이라는 언론 본연의 기능을 수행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해군기지 관련 보도는 정부와 지자체, 해군과 주민 간의 갈등을 해소하기보다는 오히려 이를 부추겼다는 평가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